네, 주주님들 들어오셨습니까? 올라주식입니다. 오늘도 장이 그냥 그래요. 그렇게 딱히 좋은 장도 아니고 엄청나게 상승하는 장도 아닙니다. 예. 그래서 뭐 지수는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봤던 종목 중에 로체시스템즈가 그래도 수익권을 꽤 줬어요. 한 5,900원에서 고가가 6,100원 정도 찍었는데 한 4% 정도 수익권이 나왔다가 약간 위로 올라와서 지금 요 위에 머무르는 모습입니다. 아직 끝난 종목 아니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오면 다시 한번 잡아서 스윙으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늘 볼 종목이 예전에 가져갔던 종목이긴 합니다. 근데 오늘 살짝 또 튀긴 튀었어요. 제가 이거를 1260원 이 정도 라인에서 잡으시면 된다. 여기 지지 라인에서 잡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잡으셨는지 모르겠네요. 만약에 최소 1300원에서 잡았더라도 이미 10% 이상 수익이 나온 상황이에요. 오늘 1500원을 찍었기 때문에 10% 이상 수익이 나왔고요. 만약에 진짜 저점에서 모아가셨다면 한 15% 정도 수익이 나온 상황입니다. 근데 얘는 지금 보니까 자 보세요. 요 박스권을 이렇게 그대로 올려서 보니까 이 박스권 그대로 가져왔어요. 그리고 요 박스권에 대한 돌파가 또 나온 거예요, 지금. 그러면 이게 박스가 하나 더 올라갈 수 있다는 말이죠. 최종적인 목표가를 제가 거의 한 1550원? 네, 한 요 정도로 잡아드렸던 기억이 나는데, 여기죠. 얘도 여기 한번 부딪힐 수 있다라고 보는데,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지지를 너무 잘 받고 있기 때문에 요 위에만 올라온다고 치면은 얘는 거의 한 2,000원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그러니까 물론 단기 뭐 스윙이 좀 자신 있고 매수 매도가 자신 있으신 분들은 터치했을 때 팔고 그 다음에 다시 이런 꼬리 달아줄 때 다시 잡고 하면은 최소한 10%씩은 이 박스권으로 계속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올 것 같아요. 요거는 그래서 급등 종목으로 보기보다는 스윙으로 한번 꾸준히 한 2,000원 정도까지, 얘가 이 이평선 여기가 거의 한 1,600원 부근이죠. 이걸 막고 그 다음이 중요하긴 합니다. 막고 한번 확 뺐다가나 아니면은 그냥 뚫고 또 이 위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아버리는지 요거는 중요하긴 한데, 일단은 조금 더 길게 들고 갈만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새로운 종목보다는 기존 종목이었던 루멘스 다시 한번 기술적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평선도 이때까지는 이 장기 이평선을 제대로 뚫지 못하고, 그 다음에 61평, 122평도 정배열이 아니었는데 지금 추세가 점점 바뀌면서 정배열로 바뀌고 있는 모습입니다. 예, 확실히 차트가 우상향으로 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요거는 스윙으로 들고 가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뭐 오늘 만약에 단타로 로체 단타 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, 그리고 뭐 관심 종목을 보니까 5월 관심 종목 오늘 모바일 어플란스도 보시면 제가 여기 뚫으면 요 라인 뚫으면 추가적으로 상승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뚫고 충분히 상승 나왔죠. 이 위에 꼬리 달린 부분에서는 당연히 분할 매도가 맞는 부분이고요. 제가 이 위에 한 5,570원 라인을 거놨는데 사실은 요 정도 5,500원 조금 아래부터는 분할 매도하는 게 맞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에 이미 매물이 또 쌓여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물린 개미들이 탈출을 하려면 본전가가 오면은 매도 물량이 당연히 나오겠죠. 예. 하지만 그 위에가 요 라인, 요런 라인이 있기 때문에 살짝 위에를 드렸던 건데 잘 차트 개인적으로 분석하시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수익 잘 챙기시고 빨리 시장이 좋아졌으면 좋겠네요. 예, 구독, 좋아요, 떡상 가보자.